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쭈니TV입니다. 오늘은 엄청 재밌는 FIFA 리그를 할 겁니다. 한번 제가 이거를 처음 시작했습니다. 이거 예전에 한번 해봤는데 엄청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이 게임을 추천합니다. 이제 저 요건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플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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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시다. 플레이 갑시다. 후! 패스! 갑시다. 좀 뒤로 물러난 다음에 패스한 다음에 여기 빈틈이, 근데 여기 우리 팀 선수가 누군지를 모르겠네요. 색이 너무 비슷해서 진짜 너무 헷갈리네요. 자, 전설의 삼각 팬티. 안돼, 뺏겼어요. 뺏겼어. 갑니다. 저는 갑니다. 저는 믿습니다. 가자, 가자. 간다. 전설의 삼각 팬티. 안돼, 안돼. 갑시다. 오, 수비가 좀 많네요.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패스. 헷갈리게 만들기. 패스. 안돼, 뺏었다. 아야, 막아라. 막아라. 안돼. 한 골 먹혔습니다, 여러분. 그래도 괜찮아요. 전 할 수 있어요. 다시 시작. 빠라바람 빠람 빠라바람 빠람 빠라바람 빠람. 전설의 아! 요! 한 바퀴 돌기! 요! 요! 한 골 넣기가 엄청 힘드네요.
이야! 야! 너무 높았어요. 너무 높았습니다, 여러분. 응? 응? 고맙습니다. 제가 이 경기 이길 거예요. 제가 이 경기 이길 거라고요. 끝났어요. 끝났습니다. 제가 졌습니다. 비리비 비리비. 다시 챌린지 하겠다 너. 이길 때까지 계속 할 거예요. 계속 할 거예요. 응, 그렇지. 응, 그렇지. 일단 잠깐 후반에 좀 빠져줘야죠. 그래야지. 가야지. 앞으로 나가. 알았어. 전설의 삼각 팬티. 안 돼. 요 팀도 전설의 삼각 팬티? 안 돼! 와. 이거 너무 잘하는데? 가자. 그래도 난 이길 수 있다. 이길 수 있다. 괜찮아요. 한 골 더 넣으면 돼요, 제가. 앞으로 그냥 전진. 패스. 맞서야 돼요. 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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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넘어졌어요, 누가. 괜찮은 걸까요? 가자. 아, 1대 0이에요. 근데 시간이 좀 부족하다고 생각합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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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안 돼! 그걸 잡으면 어떡해. 호잇! 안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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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골 먹히는 거 아니겠죠? 골 두 번 먹혔습니다. 너무하네요. 왜 이렇게 어렵지? <laughs> 태클! 삑!
헉. 삑삑. 태클. 삑. 삑삑. 삑삑. 패스. 삑. 아! 가로채기. 역시 첼시 잘해요, 잘해요. 실제에서도 잘하죠. 배 삐리비. 그래도 계속할 겁니다. 굳은 도전. 야, 첼시를 이겨라. 난 돌진. 태클. 괜찮습니까? 전설의 삼각 팬티? 안 돼. 제발. 아이, 너무 약했나? 유씨, 너무 약했어요. 단방에 잡혀버리네요. 좀 세게 하세요, 여러분. 어디 가니, 어디 가니? 어디 가니? 잡았죠? 예. 유인하기, 유인하기. 받고, 받고. 골 한 골 넣나요? 느는 각인가요? 오. 예! 이번엔 좀 세게 해보겠습니다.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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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죠? 좀 더 세게 해야 돼요, 여러분. 야, 얘네는 왜 방어를 안 하는 걸까? 자기가 공격하는 것만 수비를 할 수 있습니다. 그냥 둘러싸기만 하네요. 패스! 패스! 간다. 아! 아, 비겼으면 좋겠다. 비긴 것도 얼마나 잘하는 걸까요? 엿, 엿. 둘이서 에워쌌는데 막지를 못한다. 우와. 엥, 엥. 나 뺏어버리고 만다, 잉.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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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골 먹히면 안 돼요, 더 이상!
여기에서 직접 승부를 끝. 페널티킥입니다. 갑니다! 어이? 헉. 허걱. 너무 잘하는 거 아닙니까? 예. 한 골은 넣었습니다. 그래도 한 골은. 예상! 예상! 응? 아, 타이밍에 맞춰서 해야 되네요. <laughs> 타이밍에 맞춰서 한다니? 오이. 이거 진짜 어렵네요. 골! 골, 골! 여기에서 막으면 이길 수도 있습니다! 정 가운데. <laughs> 페널티킥도 동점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 번 더! <laughs> 예! 이걸 막을 수만 있다면. 아. 요거를 못 막으면 안 되는데. 가만히 있다가 놓친 한 분. 저 이제부터 그냥 가만히 있어 보겠습니다. 아우. 빠밤! 골인! 저 이긴 건가요? 이겼습니다! 우! 부부! 우! 우! 이겼습니다, 여러분! 이 감동. 우! 백열기! 오, 조니묘! 응? 한 장이야? 토큰. 토큰. 2레벨 달성했습니다. 팩 열기. 빠라밤. 한 장. 모두 보기. 뭐라고 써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좋은 것 같네요.
네, 오늘은 FIFA를 해봤는데요. 잘 보셨나요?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이만 바이바이.